우리는 위기가 곧 기회가 된다라고 하는 말을 좋아합니다. 어떤 고난이나 위기라도 반드시 그 너머에는 새로운 기회와 또 더한 유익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그 고난이나 위기를 통해서 그 너머에 있는 새로운 기회나 그 유익을 누리려고 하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 다루시려고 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코로나 팬데믹이라고 하는 유례없는 전 세계적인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굉장히 위태로운 신앙생활을 하고 있고 그런 순간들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전 세계적인 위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무엇을 다루려고 하시는지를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이 큰 위기는 우리에게 오히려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고 더 큰 유익을 주는 그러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전 세계적으로 이 교회가 가장 위태로운 날, 가장 위태로운 순간들을 살아왔던 순간들은 언제일까요? 그것은 아마도 오늘 본문이 기록된 초대교회의 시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하면 비록 초대교회는 강력한 생명력으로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해가는 그러한 교회였지만 현실적으로 놓고 보면 정말 성도들이 겪는 그 핍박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러한 초월, 상상을 초월하는 핍박과 위기와 어려움이 사실은 초대교회의 현실적인 문제였습니다. 당시의 모든 교회는 생존을 담보할 수 없을 만큼의 핍박과 고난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로 이러한 핍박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교회와 성도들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러한 핍박에 직면해 있는 핍박의 시대를 살아가는 교회가 당하고 있는 그러한 핍박과 고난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교회가 미처 깨닫지 못하고 있는 그 안에 스스로 가지고 있는 내면의 문제를 아주 심각하게 다루고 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특별히 이 요한계시록 이 장에서 삼 장까지 걸쳐서 핍박을 당하고 있는 대표적인 일곱 개의 교회에 대해서 주님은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데, 가만히 살펴보면 한결같이 그 교회가 겪고 있는 핍박의 문제를 다루기보다는 그 문제 이면에 교회가 더 심각한 위기를 겪고 있는 이 신앙의 문제를 분명하게 지적하고 언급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울러서 각각 이 일곱 교회들의 신앙의 문제를 다루고 지적하면서 항상 그 마무리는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서 보는 것처럼 귀 있는 자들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아시아 일곱 교회의 문제점들을 항상 지적하면서 마지막 결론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는 말씀을 들어야 한다, 그런 귀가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이 문제는 오늘날 교회가 겪고 있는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루시고자 하는 진짜 문제가 무엇인지를 통찰할 수 있는 지혜를 제공해 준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귀 있는 자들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게 지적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어쩌면 오늘 이 위기의 때를 살아가는 교회들, 그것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지혜를 얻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의 모든 토대가 무너지고 있는 것은 분명히 우리의 삶에 간과할 수 없는 위기고 어려움이고 고통입니다. 사실은 우리는 그보다 더 큰 영적인 신앙적인 위기에 직면해 있다는 사실을 사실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결국 우리가 고민해야 될 문제는 신앙의 문제라는 점을 오늘 본문의 말씀 우리에게 더욱더 분명하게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펴볼 이 라오디게아 교회 역시 유례없는 핍박의 시대를 살았던 초대 교회입니다. 그러나 그런 교회였지만 정작 주님께서 다루고 있는 그 핍박을 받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너희가 지금 핍박을 받고 있는 것에 대해서 용기를 주시거나 도전을 주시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 안에 있는 이 신앙의 미지근함의 문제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문제를 살펴보게 될 때에 과연 미지근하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문제인가, 아니 도대체 그것이 그렇게 다룰 만한 문제가 되는가라고 하는 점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뜨거운 것보다도 못하지만 그래도 미지근한 게 어디야 라고 우리가 반문하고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예 없는 것이 아니라, 아예 차가운 것이 아니라 그래도 뜨거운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가운데 미지근함이란 것은 어떻게 보는 시선에 따라서 가능성이 열려 있는 것으로 보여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주님의 평가를 보시면 이 미지근한 문제에 대해서 라오디게아를 지적하면서 그것에 대한 평가를 보시면 우리가 그렇게 반문하는 것이 무색할 정도로 주님은 매우 강렬하고 혹독한 평가를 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육 절에서 주님은 이 라오디게아 교회가 가지고 있는 이 신앙의 미지근한 문제, 미지근한 신앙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습니까? 토해내버리겠다고, 내 입에서 토해내버리고 싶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미지근한, 미지근함의 문제를 그저 온도라고 하는 측면에서만 본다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도 따뜻해지, 차가운 것보다 낫지 않느냐라고 반문을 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신앙에 있어서는 반올림, 반올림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신앙의 영 점 오는 없습니다. 영 점 오나 영 점 칠이나 일보다 미만인 것이죠. 중간 정도라고 해도 그래도 미지근하니까 좀 다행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신앙의 본질이 아닙니다. 자, 라오디게아 교회의 미지근함이 왜 이토록 주님께서 심각하게 보시는 문제인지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라오디게아가 가지고 있는 이 지리적 특성과 그 배경을 우리가 잘 살펴보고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이 미지근함의 문제는 라오디게아 지역에 가지고 있는 특성적인 요인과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져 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지정학적으로 히에, 히에로볼리라고 하는 지역과 골로새라고 하는 지역 사이에 있는 도시였습니다. 히에라볼리는 아주 뜨거운 온천수가 넘쳐나는 것으로 유명한 도시였고, 반대로 골로새 지역은 눈 덮인 산에서 흘러내려오는 차가운 물이 유명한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있는 라오디게아 지역은 뜨거운 물도 없고 차가운 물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히에라볼리, 북쪽에 있는 히에라볼리에서 솟구치는 뜨거운 용천수가 바로 그 물이 흘러 내려와서 라오디게아 지역으로 흘러오는 과정 속에서 그 뜨거웠던 물이 라오디게아를 흘러오는 동안에는 식어져서 미지근하게 되는 것입니다.
라오디게아의 이 미지근한 물이 단순히 온도의 문제만 아니라 그 물이 미지근하다는 이야기 속에는 그 뜨거운 온천수가 흘러오면서 그 지형 속에 있는 많은 석회수, 어, 석회의 가루들을 녹아내려서 흘러 들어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이 라오디게아의 신앙을 평가하면서 너희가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미지근한 신앙 상태에 대해서 지적하시는 것은 이 라오디게아 지역에 있는 이 특수한 물 사정을 고려해서 그들에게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라오디게아의 이 물은 단순히 온도만 적당하게 식어 있는 상태의 물이 아니라 그 미지근하다고 말할 때의 그 물은 거기에 많은 석회 물질이 섞여 있는, 그래서 사람이 마실 수 없는, 입에 대는 순간 미지근함 때문에 토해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미지근함을 넘어서서 그 속에 있는 석회의 독성이 들어있기 때문에 사람이 마실 수가 없고 입에 대는 순간 뱉어버릴 수밖에 없는 그 물 상태가 바로 라오디게아 지역의 물, 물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님은 이 라오디게아가 가지고 있는, 교회가 가지고 있는 문제를 지적하고 있는 것인데, 오늘 십팔 절 말씀을 보면 주님은 이 라오디게아 교회의 이 신앙의 미지근함의 문제를 어, 말씀하시면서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해결책에 대해서도 제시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 해결책을 보면 어, 거꾸로 돌아서서 그 교회가 가지고 있는 문제가 무엇인지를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너희 지금 신앙이 미지근한 것이 문제다고 말씀하실 때에 단순히 그것이 신앙의 온도의 문제가 아니라는 점을 이 해결책을 통해서 우리는 역으로 추산해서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팔 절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해결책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되고, 그리고 이어서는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 표현에서 공히 함께 거론되는 문제는 무엇입니까? 불순물의 문제입니다. 금을 연단하는 것은 왜 연단합니까? 금과 섞여 있는 많은 불순물, 그래서 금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수많은 여러 가지 불순물을 뜨거운 온도로 녹여내려서 온전한 금을 만들 때에 하는 것입니다. 흰옷은 그것의 모든 허물을 덮어주는 바로 그러한 흰옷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표현 속에서 지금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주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그 신앙의 온도를 얘기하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신앙이 본질에서 벗어나서 뭔가 독소에 변질되어 있다라고 하는, 그래서 그 변질된 증상으로서 나타나는 냉랭함, 그것으로 인해서 식어져 있는 증상으로서 드러나는 바로 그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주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의 미지근함의 문제를 지적하는 것은 그 신앙의 변질됨의 증상으로서 지적하는 것이지, 아직 신앙이 성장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 차가움에서 뜨거움으로 나가는 과정 속에서 여전히 보이고 있는 미성숙함에 대해서 지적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라오디게아 교회의 문제점은 바로 이 신앙의 미지근함의 문제는 결국 타성에 젖은 신앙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타성에 빠져든 신앙이 교회의 진짜 심각한 문제입니다. 교회가 위기의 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그 교회를 짚어내시려고 하는 것은 바로 이 타성에 젖어들어 있는 여러 가지 부유함에 빠져서 타성에 젖어 있는 신앙의 문제, 바로 그것을 짚어내시기 위해서 라오디게아 교회를 지적하셨듯이 어쩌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바로 이 문제를 다루시기 위해서 지금 우리는 상상하지 못했던, 경험해보지 못했던 위기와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가 발견해내지 못하면 이 많은 위기를 우리가 다 겪어낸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위기를 겪어내고 새로운 기회를 얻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 고난을 통해서 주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진짜 유익을 맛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고난의 때를 지나가면서 이것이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가 되고 그것이 우리에게 새로운 유익이 되게 하려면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진짜 우리에게 다루시고자 하는 삶의 문제가 무엇인지 그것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해야 하는데, 바로 그것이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신앙의 타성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미지근한 물에 이 석회의 독성이 스며들고 있듯이 오늘날 뜨거움을 잃어버린 미지근한 성도의, 성도와 교회들 가운데 스며들어 있는 치명적인 독성에 대해서 주님은 이 고난의 때를 통해서 우리에게 지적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앙이 그냥 타성에 젖어서 미지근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치명적인 독성이 포함되기 시작할 때에 그 결과로서 신앙이 냉랭한 것으로 드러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내가 말하기를 토해버리고 싶다라고 말할 정도의 심각한 문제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십칠 절 말씀을 보면 그 독성이 무엇인지를 알 수가 있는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석회수가 섞인 미지근한 물 외에는 아주 부요한 환경 속에 있었습니다. 이 물 문제 빼고는 이 지역에 있어서는 많은 금융업이 발달해 있었고, 어, 특별히 안약이 발달해 있을 정도로 많은 경제적인 활동들이 아주 좋은, 그래서 부유하고 넉넉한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부유함에 마음이 교만해져 있었고 눈이 어두워져 있었기 때문에 절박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 않는 이러한 냉랭함이 그들 가운데 발견되었다는 것이죠. 단순히 신앙이 뜨거움으로 나가는 과정 속에서 미지근함에 있는 문제가 아니라 그들의 부유함에 눈이 멀어서, 그의 안락함에 눈이 멀어서, 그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많은 좋은 조건들에 눈이 멀어서 오히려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상실해버리는 이러한 문제가 그들의 냉랭함으로 표현되어져 있고 드러나고 있다는 점을 주님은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나는 부자다, 나는 내 힘으로 부유해졌다라고 하는 교만한 이 자아상이야말로 우리의 신앙을 타성에 젖어서 미지근하게 만드는 치명적인 독성이자 영적인 석회수입니다. 워렌 위어스비 목사님은 이 라오디게아 교회의 미지근한 신앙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들의 물질적인 부와 번쩍이는 통계가 사실은 썩어가고 있는 시체를 감싸고 있는 수의였다. 다소 독한 표현이다 싶기도 하지만 본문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이 심각함을 가장 잘 표현하는 그러한 주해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여러 가지 부요한 축복들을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이해하지 아니하고 내 힘으로 된 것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 안에 어떤 독소가 스며들게 됩니까? 교만이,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교만이, 기도 안 해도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교만이, 말씀을 읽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교만이 우리 안에 자리 잡게 되고, 그 결과 우리의 신앙은 그저 종교적인 행위로만 남는 그런 타성에 젖은, 그래서 미지근해서 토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신앙의 모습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부요해지면 풍요의 자장가를 듣게 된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북해도의 신선한 청어를 태평양 건너까지 신선하게 운송하기 위해서는 어부들이 그 속에 바다메기 한 마리를 함께 넣어둔다고 합니다. 그러면 청어들은 편히 쉴 수가 없습니다. 정신없이 메기를 피해 다니면서 이리저리 헤엄치다가 그 생명력으로 버텨낸다고 합니다. 말하자면 멈추지 않고 뜨겁게 움직이는 것이죠. 신앙이, 신앙이 타성이 무섭고 두려운고 위험한 점은 우리의 영적인 필요에 대해서 우리의 눈을 가리운다는 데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타성에 젖어 있어도 일정한 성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냥 종교적인 열심으로 살아도 뭔가 결과물이 눈에 보여지는 결과물을 우리는 만들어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직분만 가지고 있어도 어떤 행위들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행위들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에서 주님은 라오디게아 교회의 모든 행위들을 내가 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행위들이 구체적으로 주님께서 어떤 행위들이라고는 전혀 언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른 교회들을 칭찬할 때 보시면 그 행위들을 안다라고 말씀하실 때 그 행위들이 정확하게 어떤 것인지 언급을 하면서 그것을 칭찬해 주십니다. 그러나 라오디게아 교회는 그 행위를 안다고 말씀하시지만 그러나 그 행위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지 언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그 모든 행위들이 그들은 열심히 내고 있는 것일지 모르지만 그러나 주님 앞에는 전혀 기억되지 않고 주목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포함, 의미하고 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타성으로 많은 종교적인 행위들을 가지고 있었고 그것이 신앙생활 잘한다고 우리는 뜨겁다고 착각하고 있었던 것이고 바로 그것에 대해 주님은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신앙이 타성에 젖어서 하게 될 때에, 그냥 흘러가는 미지근한 신앙이 될 때에 가지게 되는 무서움이고 두려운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전 세계적인 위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고 그 교회가 잠들지 않고 깨어있는 신앙을 만들어가기를 소망하십니다. 그래서 십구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열심을 내라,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열심이 어떤 열심입니까? 이십 절 말씀에서 우리는 그것을 확인하게 되는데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주님께서는 주님 당신과의 풍성한 교제에 대한 열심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시도록 우리에게 어려움, 우리에게 고난, 우리에게 위기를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괴롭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고통 가운데 신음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고난과 어려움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을 인연하여서, 그 고난을 계기로 하여서 우리가 더 절박한 심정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내가 이것을 이겨낼 수 없습니다라고 하는 이 영적인 뜨거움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도록, 그래서 하나님을 찾도록, 그래서 그 교제, 하나님과의 풍성한 교제를 늘 갈망하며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했던 이러한 어려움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위기와 어려움 속에서 바로 이러한 주님의 의도를 발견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우리에게는 이 고난 이후에 미래가 없습니다. 유례없는 팬데믹 상황 속에 모든 것이 비대면적으로 전환되고 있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참 많은 갈등들이 있습니다. 목회자로서도 갈등이 있는 것이, 정말 필요한 것은 현장 예배인데, 그러나 상황을 놓고 보면 현장에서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많은 갈등과 고민과 또 이런 속에서 성도들에게 답을 내어주어야 하는 이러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문제도 우리에게 심각하지만 정말 심각하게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우리 자신의 신앙을 점검해야 하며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가 상황이 어떠하든지 환경이 어떠하든지 시간이 어떠하든지 과연 하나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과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마음과 하나님 은혜 가운데 날마다 나아가서 그 은혜를 덧입기를 원하는 영적인 갈망, 이런 뜨거움이 우리 가운데 있는가, 그리고 그런 시간을 충분히 가지고 있는가라고 하는 이러한 문제 속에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장소나 시간이, 환경이 우리의 열정을 식어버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는 환경의 영향을 받고 시간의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선진들은 항상 환경, 시간, 어떤 상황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그 신앙의 열정을 그대로 유지해 나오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그 상황, 환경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성전에 마음 놓고 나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게다가 기도를 금지하는 상황 속에서는, 기도를 전면 통제받는 상황 속에서는 회당에서 나갈 수도 없었습니다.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당을 만들어서, 모임 장소를 만들어서 성전을 대체하고 거기서 함께 모이는 현장 예배를 드렸었죠. 그러나 그조차도 법적으로 규제되고 멈추게 되었을 때에 다니엘이 우리에게 보여준 신앙의 열정은 무엇입니까? 그가 비록 자신의 집에 있는 상황에 있었지만 창문을 열고 성전을 향하여 전에 하던 대로 하나님께 기도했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모습 속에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영적인 통찰력을 얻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그래서 그 어떤 어려움이 우리에게 많은 갈등을 주고 그래서 많은 두려움과 염려가 오게 되는 그런 상황이 올지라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어떤 환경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열정을 식지 않도록 더 열정적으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 속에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분의 사랑에 깊이 빠져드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그 사랑에 깊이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신앙은 예수님과 우리와 사랑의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빠져드는 것입니다. 적당하게 거리를 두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그냥 빠져드는 것입니다. 사랑은 그냥 깊은 곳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와 그런 사랑의 관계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풍성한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로 우리를 더 깊이 초청하시고 부르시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랑 가운데 부르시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에게 험난한 길을 허락하시기도 하시고, 때로는 위기를 맞게 하시기도 하고, 때로는 고통을 겪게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의 목적은 분명합니다. 그 모든 것을 인연으로 하여, 그 모든 것을 계기로 하여 주님의 더 깊은 사랑 가운데 들어가고, 그래서 그 사랑의 온도가 우리의 가슴을 뜨겁게 하고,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식어지지 않도록, 미지근해지지 않도록, 타성해졌지 않도록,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타성해서 열정으로 나오도록 날마다 요청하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는 이 고난의 때를 통해서 주님이 무엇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는지를 바르게 이해해야 합니다. 주님은 이 고난의 때를 통해서 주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라오디게아에게 명령하셨던 것처럼 열심을 내라. 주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날마다 나오라 우리에게 요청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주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고난의 때를 통하여서 주님의 당신의 깊은 사랑과 은혜의 자리로 우리를 초청하고 계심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의 타성에 젖어들기 쉬운 이 심령에, 또 우리의 부요함에 눈이 멀어서 우리도 알게 모르게 타성에 젖어들고 있다라는 사실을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 유례없는 고난, 이 힘든 순간들을 우리에게 허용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깊이 깨달아서 우리의 신앙을 주님의 목적과 같이 깊은 타성에서 깊은 열정으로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바로 지금 그 어느 때보다 더욱 타성에서 열정으로 속히 이동해야 할 때임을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함께 깨달으시고 이러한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